쌍둥이 출산 4개월 만에 셋째가 생겼는데도 밤마다 들이대던 남편. 조심하라고 했지!
잘 키우면 되지. 기념으로 오늘도 뜨밤고.
그러다 첫째 형님께 조심스레 털어놨는데 형님 사실은 남편이 너무 들이대서 죽겠어요. 임신 중에도 너무 심해요. 놀랍던 형님의 반응. 뭐? 서방님도? 이 집 남자들 다 왜 이러냐? 당장 어머님께 데려가. 어머님이요? 그래서 나는 남편을 데리고 시댁으로 향했고 이렇게는 더 못 살아. 어머님께 가야겠어.
갑자기 우리 집은 왜?
형님한테 이미 상황을 듣고 버선발로 마중 나오신 시어머니. 어메, 우리 며느리 임신 중인데 뼈만 남았네. 얼마나 힘들었냐. 그리고는 남편을 후드려 패기 시작하시더니
너 미쳤냐? 쌍둥이 육아에 안 그래도 힘든 애를 또 임신하게?
새아가를 너무 사랑해서 그런 건데 살살해.
말리시던 시아버지한테까지 불똥이 튀었다.
애비나 아들이나 똑같아! 사랑은 얼어 죽을 사랑이야!
구남매를 낳으신 시어머니. 잠시 후 시어머니는 제일 독한 담금주를 가져오셔서는 남편이 취할 때까지 마시게 하셨다.
엄마 왜 그래?
일단 마셔!
취기가 오르자 막내 도련님 책가방을 앞으로 내라시던 시어머니.
엄마, 나 너무 무겁고 토할 것 같아. <laughs>
힘들지? 입덧은 그것보다 100배 힘들어 이놈아! 어지럽고 울렁거리는데 몸은 무거워 죽겠다고! 이런 애한테 사랑 타령하고 싶냐?
남편은 그제서야 반성을 했고
여보, 진짜 미안해. 힘들었겠다.
시어머니의 신신당부를 듣고 돌아온 우리.
육아를 안 하니 힘이 남아돌지! 쟤 육아 안 하면 바로 전화해라. 내가 올라갈게.
네, 어머니. 얼마 후 시어머니에 이어 진지하게 남편을 설득해주신 형님네 덕분에.
재수 씨가 원하시면 상담도 받고 수술도 꼭 해.
맞아요. 우리도 이혼 고비 몇 번 넘기고 상담받았어요. 함께 부부 상담도 받을 수 있었다.
부부관계 예약제를 추천드립니다. 해보겠습니다.
그 후 바로 바뀐 건 아니지만 셋째 낳고 3년이 흐르는 동안 남편은 수술도 했고 많이 달라지고 있다.
이번 주말엔 가능하십니까? 야옹.
주중에 육아하는 거 봐서
열심히 육아할게. 예약해주라옹.
서로 원할 때 하는 게 진짜 사랑이다.